자, 두 주간 방학 때문에 우리가 5분만 읽는 설교를 쉬었었는데 이제 계속합니다. 5분만 읽는 설교 17번째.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에스겔서 16장 1절에서 63절 하나님만을 섬기는 사람이 되라가 제목입니다. 본문 에스겔 16장은 15장에 비해서 8배나 긴 본문입니다. 앞에 15장에 이어서 본문은 하나님께서는 심판의 이유를 명백하게 하고 계십니다. 무엇입니까? 본문에서 예루살렘이 음란한 여인으로 비유되어 있으며 그들의 음행에 대한 심판이 선포되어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본문 16장은 행음과 우상숭배에 대한 문제를 거의 같은 것을 일치시키고 있어서 매우 특이합니다. 이 말씀을 배경으로 하면서 우리는 하나님만을 섬기는 사람이 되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고자 합니다. 하나님만을 섬기는 사람이 되라. 무슨 뜻입니까? 먼저는 지나치게 육신의 욕망을 따라 살지 말라는 뜻입니다. 본문에 보면 육신의 욕망이 행음하는 원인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이 행음의 문제는 15절에서 무려 52절까지 계속 길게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구절을 들라면 15절에서 16절을 들 수 있는데 제가 읽으면은 그러나 네가 네 화려함을 믿고 네 명성을 가지고 행음하되 지나가는 모든 자와 더불어 음란을 행함으로 네 몸이 그들의 것이 되었도다. 네가 네 의복을 가지고 너를 위하여 각색으로 산당을 꾸미고 거기서 행음하였나니 이런 일은 전무후무하느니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의 핵심은 우리가 믿을 때 지나친 육신의 욕망을 따라 살지 말아야 한다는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의 교훈의 뜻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름 아니라 지나치게 육신의 욕망을 따라 살지 말고 장래에 주님을 만날 소망을 가지고 살라는 말씀입니다. 왜요? 주님을 만날 소망을 갖지 않는 사람은 자신을 깨끗하게 하는 노력도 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나치게 육신을 따라 살지 말고 주님 만날 생각을 하면서 믿음의 생활을 바르게 하며 살아야 한다는 교훈입니다. 그 다음으로 하나님만을 섬기는 사람이 되라. 무슨 뜻입니까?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알듯이 우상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신으로 섬기는 것이지요. 이런 이유로 행음과 우상 숭배가 같은 의미로 밀착되어 나오고 있거나 거의 동격으로 나옵니다. 여기서 우리는 17절에서 19절을 대표적으로 다시 읽어야 합니다. 내가 또 내가 준 금, 은 장식품으로 너를 위하여 남자 우상을 만들어 행음하며 또 내 수놓은 옷을 그 우상에 입히고 나의 기름과 향을 그 앞에 베풀며 또 내가 네게 주어 먹게 하는 음식물 곧 고운 밀가루와 기름과 꿀을 내가 그 앞에 부르 향기를 삼았나이다. 과연 그렇게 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남자 우상을 만들어 섬기고 그 앞에 좋은 음식과 향을 바쳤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에서 우상을 섬기던 산당은 페르시아 융단과 같은 화려한 천으로 장식하고 남자 우상은 드라빔이나 페네테이즈 같은 가정의 수호신을 말한다고 합니다. 그들은 하나님 예배에서 바쳐야 할 예물을 오히려 우상에게 드렸습니다. 그들이 우상에 바친 기름은 거룩한 곳에서 사용하기 위해 특별히 구별된 기름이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본문의 20절에서 21절에 보면 이스라엘인들은 하나님의 낳은 자녀를 이방신의 제물로 바쳐 불사르거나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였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오늘날 현대적 의미의 우상 숭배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재물의 부와 권력을 더 신뢰하는 것이 바로 우리에게 우상 숭배를 할 수 있습니다. 왜요? 이렇게 되면 큰 욕망과 세상에 빠지는 교훈을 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믿을 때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도 하나님보다 더 섬기는 것이 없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되라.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을 더 사랑하라는 말입니다. 오늘 부정성으로 가득 채색된 본문의 구절의 맨 마지막에 긍정성으로 마무리되는 부분이 나와서 그야말로 해피엔딩으로 끝나고 있습니다. 본문의 62절 63절에 보면 내가 네게 내 언약을 세워 내가 여호와인 줄 네게 알게 하리니 이는 내가 네 모든 일을 용서한 후에 네가 기억하고 놀라고 부끄러워서 다시는 입을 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고 합니다. 설명이 더 필요가 없는 이 말씀은 회개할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긍휼이 약속되는 부분입니다. 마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짝사랑한 것처럼 보이는 이 부분의 끝부분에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 이는 하나님의 오래도록 참으시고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발 하나님을 더 사랑하라고 강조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주님을 만날 소망으로 지나친 육신의 욕망을 제어하며 살고 우상숭배를 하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님을 더 사랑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적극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주님을 더 사랑하지 않으면 언제든지 육신의 욕망과 우상숭배에 빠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알듯이 사랑의 결핍은 언제나 무엇인가 빠져들게 만드는 중독으로 유혹되기 때문입니다. 제가 목회하던 시절에 신앙이 매우 좋은 집사님 한 분이 계셨습니다. 여자분입니다. 그 여자 집사님은 가장 좋아하던 말씀이 마태복음 6장 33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였습니다.
실제로 그 집사님이 이 말씀을 붙들고 이 말씀대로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앞서며 살아가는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집사님이 돌아가셨을 때는 일생 붙드는 말씀에 대해 비석이 그 말씀을 새겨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의 자녀들이 또 그 신앙을 물려받아서 세상적으로 하나님을 높이며 먼저 세우며 살면서 잘 되면서 세상적으로 잘 되고 교회에서 크게 일하며 살아가는 정말 복을 많이 받으며 살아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을 더 섬기고 사랑하면서 살아감으로 놀라운 복을 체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을 사랑으로 놀라운 복을
기도하십시다.
기도하십시다.
주님, 우리가 육신의 욕망 따라 살지 말게 하옵소서.
우리가 살지 말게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우상을 숭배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가 우상을 숭배하지 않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는 하나님만을 섬기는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는 섬기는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만을 더 섬기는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만을 섬기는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만을 섬기는 사람에게 반드시 복을 내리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사람에게 복을 내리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